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어, 경훈 역할을 했던 지현우입니다. 선생님과 그 함께한 두 달이라는 시간이 저한테는 정말 빛나는 순간이었는데요. 어, 제가 연기적으로 고민이 많을 때 어, 선생님하고 이렇게 작품을 하면서 심각했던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연기 외적의 다른 부분으로 많은 생각들이 없게 해주신 것 같아요, 선생님이. 어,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, 어떻게 보면 저한테 정말 그 좋은 스승님 같은, 네, 그런 분이십니다. 뭔가 얘기를 하면서 지금 막 울컥하는 감정이 생기는데, 음, 아무튼 항상 건강하시고, 어, 저도 선생님한테 부끄럽지 않은 어, 그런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